세계적인 언어학자들이 고대 한국어와 유사한 어휘가 유라시아 대륙 깊숙이 퍼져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합니다. 유사한 어휘는 유럽 귀족 사회의 기록에서도 발견되어 한국어의 영향력이 광범위했음을 시사합니다. 고대 문헌과 지도를 통해 한국어의 영향력이 유라시아 전역에 걸쳐 광범위하게 퍼져 있음을 시각적으로 보여줍니다. 연구 발표는 고대 한국어의 기원과 확산 경로에 대한 새로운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고대 유전자 연구는 한국, 몽골, 중앙아시아 민족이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유전자 분석 데이터는 이 지역 민족 간의 역사적 연관성을 시각적으로 입증합니다. 칭기스칸이 한국인의 후손일 수 있다는 가설을 뒷받침하는 유전적 증거가 존재합니다. 고대 유전자 연구는 민족의 기원과 이동 경로를 밝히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언어학자들은 한글의 구조적 독창성이 고대 문자 체계와 연결되어 있음을 밝힙니다. 한글은 단순한 조선시대의 창제 문자가 아닌 인류 언어의 뿌리와 연결됩니다. 연구는 한글의 독창성과 과학성이 인류 언어 발달에 기여한 바를 강조합니다. 시각적으로 한글의 자음과 모음은 인간 발성기관의 모양을 본떠 만들어졌음을 보여줍니다. 한글의 체계적인 구조는 문자 학습의 효율성을 높이고 정보 접근성을 향상시킵니다.